자, 일단 단체 인사부터 드릴까요? 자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We are
슈퍼엠 예.
네.
입니다.
자,
입니다.
이렇게 M으로?
방금 대기실에서 <laughs> 한번 해보자고.
네, 저희가 사실 그 손 구호를 맞춘 게 없어가지고요.
네.
일단 M을 표현하는 약간 이런 손 모양을 한번 맞춰보자고 했습니다.
네.
이거 또 엄청 따라하겠네요, 사람들이 이제.
예.
네. 백현군이 좀 소개 좀 다 부탁해 주세요.
일단은 개개인 텐부터 자기 소개 간단하게 할까요?
네.
네, 안녕하세요. 텐입니다. SuperM. Yes.
오케이.
예.
네, 안녕하세요. 슈퍼엠의 리더를 맡고 있는 백현입니다. 좋아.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슈퍼엠 루카스입니다.
어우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슈퍼엠의 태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슈퍼엠의 태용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슈퍼엠 카이입니다. 네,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슈퍼엠 마크입니다. 막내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와우.
예.
네, 그럼 좀 간략하게 슈퍼엠이라는 팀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?
일단 슈퍼엠은요, 백현, 태민, 카이, 태용, 텐, 마크, 루카스로 이렇게 구성된 연합팀이고요.
네.
저희의 목표가 살짝 있어요. 멤버들 개개인만의 개성, 그리고 실력, 경험을 통해 슈퍼 시너지를 좀 내고 싶은 게 저희의 좀 목표입니다. 네, 그래서 여러 가지 모습을 좀 많은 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시너지가 합쳐져서 슈퍼 파워한 모습을 좀 널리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. 네.
시너지를 보여주겠다.
예.
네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앨범이 나오잖아요. 사실 그 원래 여러 팀들이 합친 거니까 이 팀들의 어떤 개성이나 이런 것도 좀 차이점이 있었을 텐데 이번 앨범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발현이 됐는지 이번 앨범 소개를 좀 부탁합니다.
네. 네.
누가 해주시겠어요, 이거? 이것도 백현 군이? 아니면 태용 군이?
제가 태민 씨 괜찮으시겠어요?
네. 그럼 이제 네, 일단 이제 이번 앨범 같은 경우는 이제 총 5곡이 수록이 되어 있고요. 이제 타이틀곡 이제 Jopping이라는 곡을 포함해서 이제 4곡의 수록곡이 있는데 그 뭐랄까 이제 각자 이제 곡마다 7명이서 다 부른 곡도 있고 또 유닛으로 나눠져서 부른 곡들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각 곡마다 이제 멤버들의 특색을 많이 이제 담은 곡들이 있는데, 먼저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곡은 이제 Too Fast라는 노래가 있어요. 이제 그래서 Too Fast라는 곡은 이제 뭐랄까 빠른 템포의 <laughs> 정말 Too Fast한 곡이고요. 뭐랄까 저희 이제 슈퍼엠이 이제 어떻게 보면 퍼포먼스에 조금 강점이 많이 있는 멤버들이 모였는데 Too Fast라는 곡에서는 좀 더 뭐랄까 청량감 있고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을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